자, 사백육십삼 번. 이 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두 식은 알파 베타의 부호가 다르대. 알파 베타의 부호가 다른데 문제에서는 어, 새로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은 제이고 막 A랑 B를 구해서 두 개를 더하라. 식 이렇게 돼 있잖아. 맞지? 그러면 봐봐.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라는 말은 하나는 양수, 하나는 음수일 거 아니야. 맞지? 그러면 나는 편의상 베타를 영보다 큰 양수, 알파를 영보다 작은 음수라고 이렇게 잡고 시작할게. 그러면 어쨌거나 두 근이 알파 베타로 나와 있으니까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한번 적을게. 그럼 두 근의 합은 얼마 나오니? 마이너스 a가 나올 거고 두 근의 곱은요? 마이너스 이비 이렇게 되겠다. 그치? 일단 여기까지 적었어. 그러면 이제 두 번째 x제곱 마이너스에 삼 에이 더하기 이비에 x 더하기 십이 비는 영이라는 이런 새로운 이 차 방정식이 나올 건데 얘네 방정식의 두 근이 좀 특이해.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. 얘가 하나의 근이고 그 다음에 절대값 알파 베타 얘네가 또 다른 근이 되겠다. 그치? 그러면 어쨌거나 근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쓸만한 거는 근과 계수 관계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더 합시다. 두 근의 합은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 더하기 절대값 알파 베타 식 이렇게 될 거고, 실제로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을 계산하면 얼마 나오니? 삼 에이 더하기 이비라고 식 이렇게 나오지 않니? 그 다음에 두 번째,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, 여기에다가 절대값 알파 베타를 곱한 값은 십이 비라고 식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 아니야. 맞지? 그러면 이제 봐봐. 얘네를 조금만 생각해 볼 건데 일단 첫 번째는 봐. 절대값 알파 베타부터 생각하자. 알파가 우리가 아까 영보다 작은 양수라고 했잖아. 맞지? 그럼 절대값 알파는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네? 그 다음에 절대값 베타는 베타가 양수잖아. 맞지? 그럼 얘는 그냥 플러스 베타 이렇게 쓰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알파 베타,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니까 곱하면 당연히 음수 되는 거 아니야? 따라서 절대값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에 알파 베타로식 이렇게 바뀌겠다. 그치? 여기까지 돼? 그러면 이 값이 삼 에이 더하기 이비가 될 거고, 얘네식 같은 경우에는 봐봐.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라고 식 이렇게 쓸 거고, 마, 아, 알파 베타를 오른쪽으로 넘길 거야. 그러면 삼 에이 더하기 이비 더하기 알파 베타인데 우리가 위에서 알파 베타를 마이너스 이비라고 놔뒀거든. 그러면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이비니까 이비랑 마이너스 이비 만나면 없어지는 거다. 그치? 따라서 식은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삼 에이, 식은 이렇게 하나 나왔어. 여기까지 되니? 그 다음 두 번째. 두 번째는 두 근의 곱도 한번 생각해보자. 곱도 마찬가지야. 봐봐. 괄호 안에 절대값 알파인데 이 절대값 알파는 마이너스 알파로 바뀔 거 아니야, 맞지? 그 다음에 절대값 베타는 베타가 양수니까 플러스 베타로 바뀌겠지. 그 다음에 얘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얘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하나 달고 이렇게 풀어질 거고 이 값이 십이 비래. 그러면 봐봐.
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이비라며. 그럼 마이너스 알파 베타는 몇 b 될까? 플러스 이비 되지 않겠니? 그럼 양변 이비로 나눌 수 있겠다, 그치? 그럼 나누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비로 얘를 나누시면 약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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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서 육이 되네. 여기까지 되었어? 그럼 봐. 마이너스 알파 베타, 아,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삼에이래. 여기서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는 육이래. 그 말은 삼에이는 육이랑 똑같다는 소리 아닐까? 삼에이는 육이래. 그럼 a는 얼마야? 이가 되겠다, 그치? 어, 이렇게 a 값이 이가 될 거야. 그러면 이제 a 값이 나왔으니까 어디다가 집어넣을 거냐면 일단 우리가 일, 제일 처음에 구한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a였잖아, 맞지? 그 a 자리에 이를 집어넣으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두 번째는 바로 위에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는 육이라고 나와 있다, 그치? 그러면 얘네 두 개, 알파랑 베타에 대한 식이 두 개가 나왔으니까 두 개를 한번 더하자. 더하면 이 베타는 사가 되어서 베타 값은 이가 되겠다, 그치? 그 다음에 베타가 이래. 알파는 얼마가 될까? 베타가 이라면 알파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다, 그치? 그러면 우리 알파 베타 값 가지고 뭐 구해야 돼? b 값 구해야 되지 않니? 그러면 b는 어디 있냐면 여기 있다, 그치? b는 여기. 알파와 베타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팔이니까 이 마이너스 팔이 마이너스 이비래. 그럼 만족하는 b는 얼마가 될까? 사가 되겠네. 이렇게 우리는 a와 b의 값